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상현 팀장입니다. 지금 뒤에 보이시는 차량은 소개 영상인데, 어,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판매가 되고 중고차 시장에서도 회전율이 가장 좋은 차량 중에 하나인 바로 국산 경차의 대명사죠. 바로 레이 디럭스 모델입니다. 이 차량은 이천십삼 년에 등록되었고 이천십사 년 형식으로 나온 차량이에요. 성능검사 all A, 교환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공시연비 십삼 점 오 킬로미터 나와 있고 판매하는 가격은 칠백오십만 원입니다. 실내 컨디션 굉장히 전반적으로 양호하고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 넓은 공간 때문에 많은 분들에게 인기가 있는 차량인데, 지금부터 그러면 한번 레이 차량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전면부부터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금 전면에 범퍼, 그릴, 그리고 본네트, 그리고 헤드램프 깨지거나 이상 있는 곳 없습니다. 본네트, 그리고 전면 유리, 그리고 루프 쪽까지 찍힌 곳 없어요. 이어서 측면부 보고 있습니다. 측면부 천천히 살펴볼게요. 지금 휠 캡은 스크래치가 있었는데 상품화하면서 너무 스크래치가 많다라고 판단이 돼서 휠 캡은 교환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휠 캡은 아주 새 거라고 보시면 되고, 타이어도 아직 넉넉하게 많이 남아있어요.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미러 쪽에 터치업 살짝 돼 있는 모습 정확히 짚어드리고요. 지금 도어 쪽 지나서 뒤 휀다까지 굉장히 깔끔합니다. 휠 캡 역시 깨끗하고 뒤쪽 타이어는 팔십 퍼센트, 이제 팔십오 퍼센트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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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남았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네, 레이 후면부 지금 살펴볼게요. 후면부 범퍼, 그리고 트렁크, 리어 램프 쪽 살펴보겠습니다. 리어 램프 쪽도 네, 이상 없고요. 뒤쪽 유리 그리고 뒤쪽 루프 라인까지 찍힌 곳 없습니다. 네, 조수석 쪽 측면 보고 있는데 조수석 쪽 측면도 전반적으로 굉장히 깔끔해요. 휠 스크래치 없고요. 그리고 미러 쪽, 운전석 쪽에는 터치업이 돼 있었는데 미러 쪽, 조수석 쪽은 아주 깔끔합니다. 그리고 휠 캡은 말씀드렸다시피 네 짝 다 새 걸로 교환을 했기 때문에 보실 게 없어요. 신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어서 실내 촬영하겠습니다. 레이 트렁크 공간 트렁크 공간은 안에 지금 일 열, 이 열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트렁크가 그렇게 뭐 넓지는 않아요. 지금 그래서 트렁크는 아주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 지금 폴딩이 되기 때문에 짐을 많이 실어야 할 때는 폴딩을 해서 이용을 하시면 됩니다. 폴딩을 하면 이 뒷자리가 짐을 많이 실으면은 스크래치가 많이 나겠죠. 지금 보시다시피 깨끗하기, 깨끗하기 때문에 짐을 많이 실으신 차량은 아니에요. 네, 이 열 시트 보시면은 찍히거나 한 곳 없이 전반적으로 굉장히 깔끔합니다. 지금 필름은 이상이 없고요. 그리고 등받이 쪽도 굉장히 깨끗하고 시트도 매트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지금 보시면은 내장재 컨디션 그리고 필름 쪽도 이상이 없습니다. 네, 운전석 쪽 필름 이상 없고 내장재도 굉장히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 전동 미러 들어가 있고, 운전석 시트 여기 보시면은 사용감이 살짝 있, 살짝 있어요. 사용감은 살짝 있고 여기 찢어진 부분은 아닙니다. 사용감이 조금 있기는 하지만 어, 지금 시트 컨디션 전반적으로 굉장히 양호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 전면에 유리 깨지거나 필름 이상 있는 곳 확인하고 있는데 없습니다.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내장재도 쭉 한번 살펴볼게요. 내장재도 오염되거나 스크래치가 있거나 이런 부분은 보이지 않아요. 그렇죠? 그리고 조수석 쪽 필름 그리고 내장재 컨디션 아주 깨끗합니다. 조수석 쪽에는 필름이 살짝 찢어지긴 했는데 이 부분은 충분히 출고할 때 교환을 해드릴 수가 있어요. 여기 살짝 찢어져 있습니다. 네, 지금 핸들 모습 보고 있는데 핸들에 뭐 찢어지거나 해진 곳 없고 주행거리 사만 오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대시보드 쪽을 한번 살펴볼 건데 대시보드에도 뭐를 올리거나 붙이거나 하는 적은 없습니다. 전반적으로 굉장히 깔끔해요. 네, 지금까지 레이 차량 한번 살펴봤는데 레이 차량 뭐 실내 컨디션 굉장히 우수합니다. 지금 조수석 쪽 필름만 조금 찢어져 있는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은, 어, 출고하실 때 저기에다 필름을 신품으로 붙여서 신품으로 다시 작업을 해서 출고를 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 그 외에는 크게 신경 쓰이는 부분 없습니다. 타이어 상태도 양호하고 차량 성능검사 all A 나온 차량 레이 차량이었고요. 소개 영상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 편하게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